안녕하세요, 한미가족 여러분. 오늘은 일월 삼십일 토요일 아침입니다. 우리 클리블랜드가 전에는 눈이 많이 오는 지역이었습니다만은 한동안 눈도 조금 줄어든 것 같고 추위도 예년 같지는 않다고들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이번 주간은 뭐 전형적인 클리블랜드였습니다. 날씨도 춥고 또 눈도 많이 오고, 비록 눈이 많이 오지만 또 날씨도 차가워졌지만 그래도 우리들의 마음은 늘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또 이웃에 대한 돌봄과 우리 자신에 대한 격려와 또 위로와 사랑으로 항상 훈훈한 그런 마음들, 그런 중심이 하나님 앞에서 유지될 수 있기를 항상 기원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시편 백오 편 십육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그가 또 그 땅에 기근이 들게 하사 그들이 의지하고 있는 양식을 다 끊으셨도다. 그가 한 사람을 앞서 보내셨으며 요셉이 종으로 팔렸도다. 그의 발은 착고를 차고 그의 몸은 쇠사슬에 매였으니 곧 여호와의 말씀이 응할 때까지라. 그의 말씀이 그를 단련하였도다. 왕이 사람을 보내어 그를 석방하며 뭇 백성의 통치자가 그를 자유롭게 하였도다. 그를 그의 집의 주권자로 삼아 그의 모든 소유를 관리하게 하고 그의 뜻대로 모든 신하를 다스리며 그의 지혜로 장로들을 교훈하게 하셨도다. 이에 이스라엘이 애굽에 들어가며 야곱이 함의 땅에 나그네가 되었도다. 여호와께서 자기의 백성을 크게 번성하게 하사 그의 대적들보다 강하게 하셨으며 또 그 대적들의 마음이 변하게 하여 그의 백성을 미워하게 하시며 그의 종들에게 교활하게 행하게 하셨도다. 그리하여 그는 그의 종 모세와 그의 택하신 아론을 보내시니 그들이 그들의 백성 중에서 여호와의 표적을 보이고 함의 땅에서 징조들을 행하였도다. 아멘. 아, 오늘은 어제 우리가 묵상했던 시편 백오 편을 이어서 어, 계속해서 어, 내용을 같이 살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는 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구약 성경의 중요한 인물 요셉과 또 모세 그리고 아론이 등장을 합니다. 아, 특별히 요셉에 관한 이야기가 아, 주된 내용이지요. 어, 여러분, 창세기에서 가장 중요한 인물들을 한번 손꼽아 보라 그러면 어, 어떤 분들을 여러분들은 생각하시겠습니까?
물론 뭐 노아도 있고 아브라함, 이삭, 야곱 다 중요한 인물들입니다만은 저는 개인적으로 요셉이라고 하는 사람이 굉장히 중요하고 또 특별하다는 생각을 평소에 했습니다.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 세 분이 다 중요합니다만은, 그런데 흥미로운 사실은 창세기를 쭉 읽어보면 의외로 이 아브라함, 이삭, 야곱에 관한 기록보다 요셉에 관한 기록이 분량이 많습니다. 어, 많을 뿐만 아니라 요셉의 이야기 속에는 많은 내용들이 담겨 있습니다. 뭐 아브라함 그러면 우리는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 모리아산에서 독생자 이삭을 하나님 앞에 제물로 드리려고 했던 그 헌신, 이거 하나를 대표적으로 기억합니다. 그 나머지 아브라함에 관한 기억들은, 기록들은 어떻게 보면 조금 부수적이라 그럴까요? 때로는 아브라함의 실수에 관한 얘기도 나오고요. 이삭은 어, 의외로 기록이 없습니다. 이삭이 아내 리브가를 만나는 장면 정도가 우리가 유의해 볼 만한 장면이고요. 이삭에 관한 이야기는 의외로 많지 않습니다. 뭐 야곱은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것처럼 <laughs> 태어나면서부터 스토리가 많았지요. 야곱 이야기는 기본적으로 어, 자격이 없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구원을 보여주는 아주 중요한 이야기입니다만은, 그러나 야곱의 이야기도 뭐 처음부터 뭐 형과 다투고 아버지 어머니를 속이고 또 삼촌 라반을 속이고 뭐 이런 얘기들이 주로 어, 있죠. 어, 이렇게 뭔가 심오하고 좀 깊이 있는 인생을 돌아볼 수 있는 그런 이야기가 어, 없다는 얘기는 아닌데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근데 요셉은요, 처음부터 마지막까지가 다 어, 교훈적인 이야기들이고요. 그리고 우리 자신들을 돌아볼 수 있는 많은 부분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요셉이 가장 다양한 내용들을, 다양한 이야기들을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고, 또 예, 이스라엘 민족의 역사를 이야기할 때 예, 요셉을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이 출애굽의 역사, 그 출애굽의 역사를 설명하려면 반드시 요셉이 필요하지요. 어, 요셉이 중요합니다. 성경 요셉을 굉장히 비중 있는 인물로 어, 취급하고 있죠. 그런데 요셉이 왜 그 형들에게 팔려서 애굽으로 어, 종이 되어 가야만 했었을까? 이런 생각을 늘 합니다. 뭐 아버지의 사랑을 너무 독차지했었고, 형들로부터 미움을 받았고, 또 철없이 굴었고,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을 설명할 수 있으나 이것이 결정적인 이유라고 말하기는 좀 어딘가 좀 아쉬운 부분들이 늘 있지 않습니까? 요셉은 왜 애굽의 종으로 팔려가야만 했을까? 그리고 나중에 그 형들과의 만나는 장면을 보면 굉장히 극적이지 않습니까? 과연 성경은 요셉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뭘 보여주려고 하는 걸까? 이런 생각을 요셉을 읽을 때마다 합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시편 백오 편에 보면 그런 질문에 대한 아주 명쾌한 답이 있습니다.
어, 십육 절부터 보면 그가 또 그 땅에 기근이 들게 하사 그들이 의지하고 있는 양식을 다 끊으셨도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 이스라엘 민족들에게 기근이 들게 하셔서 그들이 한동안 기근 때문에 힘들어하는 상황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셨다라는 얘기죠. 그리고 십칠 절에 보면 그가 한 사람을 앞서 보내셨으며 요셉이 종으로 팔렸도다. 그가 하나님께서 한 사람을 앞서 보내셨다. 그 사람이 누구죠? 요셉이지요. 요셉이 형들에 의해서 애굽의 종으로 팔려갔는데 요셉의 시점, 형들의 시점, 그리고 아버지 야곱의 시점에서 보면 아들이 팔려간 것이고 동생을 팔아넘긴 것이고 그리고 요셉은 형들에 의해서 팔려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시점에서 보면 이것은 요셉이 팔려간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를 먼저 보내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요셉을 그의 가족들 먼저 애굽으로 보내셨다고 말합니다. 왜 그렇게 하죠? 계속해서 내용을 읽어보면 하나님께서 요셉을 애굽의 종으로 팔려가게 하셔서 바로의 집을 주관하는, 애굽을 다스리는 그런 지위에 요셉을 세우셔서 그리하여 결과적으로 야곱과 그의 모든 가족들이 기근으로 말미암아 힘들어하는 상황이 왔을 때 그의 가족과 그의 백성들을 구원하시기 위한 그런 하나님의 큰 그림 속에서 하나님은 요셉을 먼저 보내셨다라고 말을 합니다. 시점이 다른 거죠. 시점이. 관점이 다른 거죠. 세상의 일을 바라보는 관점. 요셉과 형들의 관점에서 보면 팔고 팔리는 것이지만 하나님의 관점에서 보면 보내는 것이고 예비하는 것입니다. 준비하는 것입니다. 이걸 우리는 하나님께서 앞서 행하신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우리가 알 수 없는 상황 속에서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많은 일들을 만날 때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것은 아, 어쩌면 하나님께서 우리보다 먼저 행하고 계시는 것일지도 모르겠다 하는 생각을 갖습니다. 요셉의 시점에서 보면, 형들의 시점에서 보면 미움과 다툼과 증오와 분노의 결과로 팔고 팔리는 일이지만 하나님의 관점에서 보면 그런 사람들의 감정을 초월해서 그 인간관계와 그들의 감정과 서로에 대한 절망과 미움과 모든 종류의 어려운 상황들을 다 하나님께서는 통틀어 한 가문과 한 민족과 한 나라를 향한 구원의 계획으로 승화시켜가고 계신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보다 앞서 행하시는 하나님, 우리보다 먼저 행하시는 하나님. 여러분, 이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심을 항상 기억하십시다. 요셉의 관점에서 요셉이 당한 일을 요셉이 이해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요셉이 이해할 수 없는 그 일은 하나님의 큰 그림 속에서 하나하나 하나님의 더 멋진 구원의 계획을 향한 조각이었고 그 조각들이 마침내 구원이라고 하는 큰 그림으로 완성이 되었던 것입니다. 이천이십 년이라고 하는 참 힘들고 아팠던 시간이 우리에게는 아프고 힘든 시간이었지만 어쩌면 우리를 향한, 이 시대를 향한 하나님의 큰 그림 속에서는 필요한 시간과 또 경험이었을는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합니다. 이천이십일 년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여전히 많은 사람들은 이천이십일 년에 대해서 어둡고 암울한 전망들을 내놓고 있지만 우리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천이십일 년이라고 하는 이 긴 시간을 통하여 하나님의 멋지고 훌륭한 그림을 만들어 가실 그 하나님을 기대합니다. 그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오늘도 기쁨과 감사의 기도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복된 아침이 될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요셉이 형들에 의해서 애굽으로 종이 되어 팔려갈 때 아마도 요셉은 형들을 원망했을 것이며 또 형들은 동생을 그렇게 보낼 수밖에 없었던 자신들을 자책하기도 했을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사랑하는 아들을 잃어야 했던 아버지 야곱의 마음은 무엇으로도 설명할 수 없는 깊은 아픔과 슬픔이 가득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종으로 팔려갔던 요셉의 인생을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민족과 그리고 그 가정을 구원코자 하시는 하나님의 오래되고 그리고 분명한 계획을 향하여 한 걸음 한 걸음 준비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요셉을 먼저 보내셨고 애굽 땅에 먼저 도착한 요셉은 훗날 자신의 가족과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하는 귀한 도구로 쓰임을 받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바라옵기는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큰 그림 속에서 오늘도 하나님의 구원의 완성을 위하여 준비되고 또 하나님 앞에서 훈련되고 단련되어 갈 수 있는 신실한 하나님의 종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항상 우리보다 앞서가시고 우리보다 먼저 일하시며 우리를 위하여 모든 것을 예비하고 계시는 하나님을 기억하게 하시고 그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 항상 우리의 필요를 아시고 채우시는 하나님을 믿으며 그 하나님의 손을 붙들고 오늘도 우리에게 주어진 이 땅에서의 삶을 믿음과 소망을 가지고 힘차게 걸어가는 신실한 주의 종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